안녕하세요. 오늘은 벤츠 일월 가장 저렴하면서도 다양한 혜택까지 챙겨가실 수 있는 구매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십사 년 들어서 더 많은 혜택들과 조건들이 나왔습니다. 문제는 벤츠도 딜러사마다 조건들이 다 다르다는 것인데요. 그래서 고객님께서는 다소 헷갈리실 수 있습니다. 어디는 무이자가 된다더라, 어디는 할인이 얼마까지 나온다더라, 이런 카더라 정보들이 넘쳐나는데 정작 내게 적용되는 조건으로 했을 때 가장 유리한 조건이 어디인지가 중요합니다. 단지 할인 금액만 알아보시는 분들도 많은데요. 문제는 할인보다 더 좋은 금액적으로 환산했을 때 더 큰 금액을 이득 볼 수 있는 warranty 연장이나 무이자 혜택 등의 구매 조건은 모르고 넘어가시는 분들도 많습니다. 이런 세부적인 구매 조건 등은 공식 딜러가 아니고서는 제대로 체크할 수가 없습니다. 공식 딜러는 한 군데의 딜러사만 조건 안내를 해드린다고요? 그래서 저희 채널에는 모든 딜러사의 공식 딜러분들이 전부 제휴되어 있습니다. 한 번의 문의로 전국 모든 딜러사의 공식 딜러분들이 상담해드리니 고객님께 시간과 에너지를 절약해드리겠습니다. 재고 리스트 살펴보겠습니다. 아직 일월 입항 재고는 추가되기 전이라는 거 참고해주시고요. 일월 재고가 추가되면 할인도 변동이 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. 재고에 따라서 추가 할인이나 조건 등은 자주 변동될 수 있습니다. 수입차 유통구조에 대해 한번 설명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. 보시면 가장 위에 코리아가 있습니다. 여기서 배정되는 재고들이 각 딜러사로 내려가게 되고 각 딜러사에서 판매 전략을 만들어서 매달 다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딜러사들의 정보를 규합해서 판매하는 것이 에이전시 업체, 프리랜서 딜러, 플랫폼 업체입니다. 고객님들은 대부분 이 중간 업체를 통해서 각 딜러사의 정보를 알아보시려고 하십니다. 그리고 이런 중간 판매 업체들이 광고 업체에 의뢰해서 광고 영상을 만들어서 유튜브나 네이버에 올리게 되는데요. 문제는 우리가 시청하는 거의 대부분의 영상물들이 바로 이 광고 업체에서 만든 영상물이라는 겁니다. 광고 업체는 당연히 광고주에게 유리한 쪽으로 정보를 만들어서 고객에게 전달하거나 과장된 프로모션 견적을 안내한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중간 업체들은 본인들이 판매했을 때 마진이 좋은 쪽으로 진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만약 A 딜러사로 판매했을 때 오십만 원이 남고 B 딜러사로 판매했을 때 백만 원이 남는다고 한다면 당연히 재고 정보나 프로모션 정보를 다르게 전달해서 백만 원 남는 딜러사로 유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러니 반드시 공식 딜러와 상담을 통해서 정확한 정보가 맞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후 내용 남겨주시면 공식 딜러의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